얼마 전 블랙핑크의 Lovesick Girls에 등장하는 아, 간호사복을 입은 제니의 연기에 선정성 논란이 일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뮤직비디오의 선정성 논란에 개인적인 견해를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어, 먼저 블랙핑크가 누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 최고의 보이그룹은 단연 BTS, 방탄소년단이죠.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으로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하였고요. 글로벌 차트는 지금도 일 위입니다. 그런데 그런 BTS 인기에 버금가는 세계 최고의 걸그룹은 바로 어, 블랙핑크입니다. 어, 블랙핑크는 이천십육 년 데뷔했는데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어, 사 인조 어, 걸그룹입니다. 이 블랙핑크라는 팀명은 예쁜 색으로 표현되는 핑크를 부정하면서 예쁜 게 다가 아니다 라는 어, 블랙의 반전을 그 의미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블랙핑크는 이천십육 년 팔월 팔 일 데뷔를 해서 어, Square One이라는 어, 타이틀 앨범으로 데뷔를 하죠. 타고난 음악성과 춤, 그리고 외적으로 풍기는 빼어난 비주얼로 전 세계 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신곡이 바로 이제 휘파람이라는 곡이었고요. 어, 마지막처럼, 붐바야, 불장난 등 연속 히트곡을 냅니다. 미국에 진출하면서 블랙핑크의 앨범 Square Up은 어, 빌보드 이백에서 사십 위로 올랐었고요. 타이틀곡인 뚜뚜뚜뚜는 핫백에서 오십오 위까지 진입하는 어, 그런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십 일 어, 서울을 시작으로 어, In Your Area World Tour 콘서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후에 이천십구 년 사월 오 일 두 번째 미니 앨범 Kill This Love로 컴백하여서 이천십구 년도 사월 십이 일부터 미국 월드 투어를 하게 됩니다. 블랙핑크는 또 한 가지 유튜브 퀸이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그만큼 뮤직비디오, 유튜브 조회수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시월 이십사 일 기준에, 기준으로 어, 뚜뚜뚜뚜라는 어, 이 뮤직비디오는 총 십삼억 뷰, 그 다음에 Kill This Love라는 노래는 십억 뷰, 그 다음에 붐바야 십억 뷰, 마지막처럼 구억 뷰, How You Like That은 육억 뷰 등 대부분 뮤직비디오는요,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레이디 가가와 협업을 한 샤워 캔디라는 곡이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삼십삼 위, 삼십삼 위에 진입하였고요. 국내 걸그룹 최초로 영국 오피셜 차트 십칠 위에 진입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육 일, 일 년 이 개월 만에 첫 번째 선공개 타이틀곡인 How You Like That 이라는 곡으로 국내에 컴백을 하였고요. 이십육 일 미국 엔비씨 티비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 어, 이곳에 출연을 해서 How You Like That 이라는 무대를 처음 공개하기도 합니다.
How You Like That 뮤직비디오는요, 공개된 지 삼십이 시간 만에 일억 뷰를 돌파하였고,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인 스포티파이에서 K-팝 최고 순위인 이 위를 기록합니다. 아, 대단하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선 공개곡이자 콜라보레이션인 아이스크림은요, 셀레나 고메즈와 전격으로 콜라보를 했던 곡이고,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에 발매되었는데, 아, 미국 메인 싱글 차트인 빌보드 핫백에서 어, 십삼 위까지 올라서면서 역대 걸그룹 최고 기록을 또다시 경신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어, 얼마 되지 않았죠. 시월 이일 날 데뷔 후에 첫 정규 앨범이 나오는데요. 어, 앨범 제목이 그냥 앨범입니다. The Album으로 컴백을 하게 됩니다. 이 The Album의 타이틀곡이 바로 Lovesick Girls라는 곡입니다. 이 곡 역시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어, 핫백 차트의 오십구 위로 오르게 됩니다. 블랙핑크는 또한 전 세계 아티스트 중에서 두 번째로 많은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블랙핑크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요, 무려 오천백팔십만 명으로 전 세계 아티스트 유튜브 구독자로는 세계 이 위입니다. 일 위는 저스틴 비버로 오천팔백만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참고로 세계 최고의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현재 삼천구백만 정도입니다. 비티에스가 이 정도인데 이 비티에스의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보다 무려 천삼백만 명이나 더 많은, 어, 가수가 바로 블랙핑크입니다. 정말 놀라운 기록이죠. 이 정도의 어마어마한 팬층을 확보한 글로벌 그룹이 바로 블랙핑크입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 최초로 K-팝 다큐멘터리 블랙핑크 세상을 밝혀라 Light Up the Sky가 방영되어서 다시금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선정성 논란이 일었던 곡인 Lovesick Girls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곡은요, 지난 시월 이일 유튜브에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는데요. 그리고 얼마 후에 선정성 논란이 불거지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블랙핑크 멤버 제니는요, 좀 타이트한 상의와 짧은 치마의 간호사 복장을 착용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의 장면은 몇 초간 훅 하고 지나가는 아주 짧은 영상이에요. 그 전에 제가 뮤직비디오를 볼 때는 어, 저도 이제 뮤직비디오를 집중해서 보는 편이긴 한데, 그래서 집중해서 봤는데도 그런 영상이 나왔나? 그런 영상이 있었나 조차 모를 정도로 그 정도로 짧은, 어, 장면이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후에 간호사에 대한 성적인 대상화라는 비판이 이어졌어요. 성적 대상화라는 것은요, 개인이나 집단을 성적인 욕망의 대상으로 삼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이 뮤직비디오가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은요, 성명문을 냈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는 보건의료 노동자이자 전문의료임에도 여성이 많다는 이유로 성적 대상화와 전문성을 의심받는 비하적인 표현을 겪어야 했다. 이런 성명문과 더불어 블랙핑크의 소속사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책임 있는 대처를 촉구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같은 날에 대한간호사협회도 와이지의 공개 사과와 시정 조치를 요구하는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결국 와이지는요, 뮤직비디오 공개 오 일 후에 문제의 영상을 삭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삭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뮤직비디오 논란은 일단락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이슈가 떠오르면서 아무래도 이 Lovesick Girls의 뮤직비디오가 삭제될 것 같아서 삭제되지 않은 영상을 제가 다운받았어요. 아, 그래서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금지시킨 것을 제가 다시 올린다는 거는 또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어, 그냥 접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케이팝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요, 바로 비주얼을 지나치게 강조한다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걸그룹이 데뷔할 때는 보통 이제 십 대 후반에서 많아도 이십 대 초반의 아이들 때 데뷔를 하죠. 어, 데뷔를 하죠. 그래서 굉장히 발랄하고 상큼한 이미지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대 초반을 넘어서 중반으로 진입하면 이제 뭔가 좀 성숙한 이미지로 넘어가기 시작을 해요. 그때부터는 어느 정도의 어떤 섹스 어필을 하게 됩니다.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어떤 과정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선정성 논란이 불거진 후에 문제 장면을 제가 여러 차례 다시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득 그 장면을 계속 보면 볼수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간호사복을 입은 제니의 모습, 그게 그렇게 선정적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